내 영혼이 은총이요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뵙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그 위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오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2장 우리 7절부터 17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을 둘렀으며 그 땅의 금은 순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홍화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을 둘렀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쪽으로 흘렀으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사람을 하나님이 지으실 때 다른 창조물들은 하나님이 말씀하심으로 만드셨지만 사람만큼은 하나님께서 흙으로 지으셨습니다. 다른 생물들의 창조와는 다른 모습이다라고 하는 거죠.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성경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 그 모든 것을 의논하고 그래서 인간을 만드셨다라고 하는 거죠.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그리고 하나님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생령이 되었다 그러죠. 이것은 다른 생명체들에게는 해당되지 않은 그런 창조의 모습이었습니다. 사람에게만 하나님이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셨죠. 그럼 이 생기라는 것이 뭡니까? 히브리 원어를 보니까 이 생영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숨을 불어넣은 그 모습의 뜻은 이제 그 안에 하나님이 숨을 불어넣으셔서 이제 영혼이 있게 하시는 그 말씀으로 설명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로부터 영을 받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생영으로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은 흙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흔하지만 그 흙으로 만들어진 인간은 흙에서 나와서 흙으로 돌아가죠. 그래서 사람은 내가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깨달으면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시고 하나님께서 인간에게만 그 영을 넣어 주셨어요. 그래서 달라진 거죠. 흙이라고 하는 것으로부터 빚어져서 만들어졌는데 그 안에 하나님이 영을 넣어 주셔서 이제는 더 달라진 존재가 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모든 피조물을 다스리는 자로 하나님이 세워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주변에 그런 거 있죠. 도자기를 만드는 유명한 장인이 만들면 흙으로 빚었지만 그게 작품이 돼서 엄청난 가치를 드러내는 것처럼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에, 그리고 생영으로 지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 인간의 존재의 가치는 다른 생명들에 비해서 전혀 다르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가 생겼죠. 사람에게 죄가 들어온, 타락하게 되면서부터 그 모든 존재의 가치가 달라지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죄로 인해서 파괴가 된 거죠. 생영이 되어야 되는데 죽은 존재가 됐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죽었다라는 것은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하고의 관계에서 끊어지고 단절된 상태 아닙니까? 오늘 사람의 모습이 다른 생명체, 짐승들과는 다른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죽은 영적인 관계가 되면서 짐승처럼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그 끝은 죽는 거 아닙니까? 죄로 인해서 지옥 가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감사한 게 뭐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누구든지 이렇게 멸망하지 않고 영생함의 은혜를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셨는 줄 믿습니다. 예수 믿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거예요. 성령이 내 안에 들어와서 다시 처음 하나님이 후 숨을 불어넣으셔서 생영이 된 것처럼 예수 믿음으로 하나님의 그런 형상이 회복되고 내 안에 성령이 계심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으로 따라 살아갈 때 오늘 하나님이 처음 사람을 만드셨던 그 존재의 가치대로, 그 사명을 주신 모습대로, 그 능력들을, 그 위치를 우리들이 회복해서 하나님의 자녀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 성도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처음에 인간들을 살게 하신 데가 이제 여러분 에덴 동산이라는 곳을 만들어서 그곳에 살게 하셨죠. 거기에는 따로 뭐 집이 있거나 거처하는 데가 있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에덴 동산 자체가 사람이 거처하는 곳이었습니다. 에덴은 기쁨이란 뜻이죠. 어디든지 에덴 동산은 기쁜 곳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죄가 들어옴을 통해서 그 모든 축복의 땅을, 그 에덴 동산에서의 기쁨을 사람이 잃어버리게 되잖아요. 죄로 인해서 땅이 저주받고 가시덩굴과 엉겅퀴를 내는 땅이 됐어요. 그때부터 사람은 땀 흘리지 않으면 먹고 사는 게 참 힘들고 어렵게 됐다라고 하는 거죠. 더 이상 에덴에서 살 수 없도록 쫓겨났어요. 그리고 세상에서 방황합니다. 여러분, 세상이라는 것이 어떤 곳입니까? 정말 험하고 어려운 데잖아요. 하나님을 열심히 믿어야 그 하나님을 간신히 어떻게 찾을 수 있는 데가 세상이에요. 그래서 세상 가운데에는 절대로 우리들에게 참된 평안과 안식이 없는 곳이 세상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자, 그런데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우리 생활 가운데 이제는 영적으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냐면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통해서 기쁨의 삶, 다시 말하면 에덴의 삶을 영적으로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성도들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가정이 기쁨이 되어야 되고 교회가 기쁨이 되어야 되고 여러분의 일터, 여러분의 사업장, 학생들의 공부하는 자리가 바로 기쁨의 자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거기가 어디예요? 바로 에덴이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앞에 불렀던 찬송가 가사에 있잖아요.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오늘 우리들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 삶의 자리를 기쁨의 자리로 만들어가는 것이 오늘 성도들의 신앙생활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우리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인데 뭐가 있냐면 오늘 우리들의 마음, 우리들의 심령에 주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기쁨에 있는 모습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이게 뭐예요? 우리들의 삶의 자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가 에덴의 기쁨의 그 은혜를 누리고 살아가는 성도가 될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영적인 모습들이 회복되고 은혜와 사랑으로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마음속에 심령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으로 좌정하시고 다스리시는 삶의 모습이 진정한 참 하나님이 그 고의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생명의 됨을 통하여 그 기쁨의 땅 에덴을 다스리게 하고 그곳에 살게 하셨던 그 창조의 원래의 모습을 회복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의 기쁨의 모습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런 기쁨이 아름답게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기쁨을 누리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분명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는 기쁨을 자꾸 잃어버리게 하는 그런 장애물들이 생겨나지만 오늘 우리는 주 예수와 동행하는 믿음, 할렐루야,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렇게 우리가 찬양하면서 그 믿음대로 하나님 안에 날마다 감사가 있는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같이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처음 인간을 에덴 살게 하시고 그곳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기쁨을 누리게 하셨는데 죄로 인해서 다 잃어버렸던 것 예수 믿음으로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구원의 은혜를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의 마음의 심령 속에 하나님을 모심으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기쁨 되게 인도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의 감사가 충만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우리가 살아가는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로 변화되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 예수와 동행함을 통하여 날마다 기쁨의 찬양 있는 삶으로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돌보시고 하나님 땅에 희망이 되게 하시는 교회 되게 하시며 복음의 사명, 선교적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모든 것 부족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채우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삶을 강건하게 인도하시고 기쁨의 삶이 되게 하시고 오늘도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우리 달라스 만나교회 성도들이 거하는 그 모든 삶의 자리가 주님과 함께하는 감사가 충만한 고백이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전하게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 지키시고 돌보실 줄로 믿습니다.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채우시는 모든 놀라운 일들이 간증된 삶을 살게 하실 줄 믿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